안녕하십니까. 또 뵙습니다. 날씨가 이제는 쌀쌀해지기 시작하는군요. 이 증류수 전도사라고 하면서 이 그 전시장이나 세미나장을 여기저기 다녀보면은 의외로 물에 대한 상식이나 지식이 없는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이 지식이 없이 물을 먹는 사람이 많다는 얘기죠. 온통 지구의 수많은 곳이 오염되어서 물을 모르고 먹었다간 큰일 날 수도 있는 시대에 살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물이 서로 좋다고 경쟁을 해도 일반인들이 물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있습니다. 물 중에는 증류수가 지구상에서 가장 깨끗하고 순수하고 좋은 물이며 몸의 노폐물을 배출시키는데 아주 탁월합니다. 그런데 이 증류수는 흡수가 안 되고 죽은 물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미네랄이 없다는 거죠. 그 미네랄 없는 걸 어린애가 먹어서 되겠습니까? 물에서 미네랄을 먹는 것이 아니라 음식에서 미네랄을 섭취하는 겁니다. 이 지구에 오염된 대기나 물에서는 대부분 무기물의 그 미네랄이라서 사람이 먹으면 몸에 해롭다고 말을 합니다. 죽은 물이 증류수라면 증류수로 만든 그 링게를 놓는 병원 의사들은 제정신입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이 증류수물이 무슨 역할을 하는지 알고 계십니까? 하면은, 아유, 그 뭐 증류수 그거 그 뭐 저 물인데 그거 먹어도 돼요? 뭐 이렇게 물어봅니다. 물인데 먹어도 되느냐고. 와, 정말 우리가 물에 대해서 이렇게도 상식이 없나 하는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이유는 과학이 진보했음을 불구하고도 이 40, 50년 전의 교육을 바탕으로 대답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게 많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현대인들은 실제로 무엇이 좋은 물인지 모를 정도로 수많은 물들 속에서 혼란해합니다. 보세요. 기적의 물, 신비의 물, 순수한 물, 미네랄 물, 생수, 샘물, 맑은 물. 그러면 나쁜 물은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게 좋다는 물을 가지고도 환경부에 걸려가지고 벌금을 물고 영업정지를 당하는 대장균이 검출되는 물은 그렇게 좋다는 물인데 왜 걸리나, 이거 아닙니까? 정말 물 알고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구상에서 가장 순수하고 깨끗한 물은 증류수뿐이라고 과학자, 물리학자, 의학자, 화학자, FDA, WHO, 미 국무성, 미 농무성 모두가 다 증류수를 권하는데 증류수를 먹으라고 합니다. 그 청정을 자랑하는 다단계 회사로 이름난 회사가 이 가습기에다가 이 살균제를 넣었어요. 아직도 화학약품을 넣어서 그 적발된 사례가 나오는데 그냥 다독거리고 그냥 넘어갑니다. 가습기에 그 methylisothiazolinone MIT 또는 methylchloroisothiazolinone CMIT라는 살균제를 넣을 것이 아니라 이 청소를 잘 하고 증류수만 넣어도 해결되는 것을 일반 물을 넣고 살균제를 넣다니 요즘도 그 뭐 눈 감고 아웅이라는 말이 통하는 세상이냐 이런 말입니다. 이 증류수가 기적의 물이라고 하고 치료의 물이라고 의학자가 거품을 무는 이유 중에 한 예를 들어보면은 이 란돈이는 박사, 그만돈이 아니고 란돈이라는 박사의 그 체험담에 란돈 박사는 17세에 심장에 이상이 생겨서 3개월 동안 시한부 인생의 선고를 받고 죽을 고비에서 증류수를 먹고 90세까지 살았습니다. 그 이후 란돈 박사는 의사가 되어가지고 다이아몬드라는 그 환자가 찾아오는데 그 찾아올 때 그분의 나이가 70세로 관절염과 동맥경화로 병상에 누워 있었는데요. 증류수로 치료를 해가지고 120세까지 살았다고 합니다. 박사도 평생을 증류수를 먹었지만 그 환자 다이아몬드라는 환자도 증류수를 먹으면서 청춘처럼 살았다는 체험 사례집이 있습니다. 이 죽을 고비에서 좋은 물 먹고 약 50년 이상을 더 살았다는 그런 얘기 아닙니까? 우리나라의 증류수 인식은 흡수가 안 되고 설사를 한다고 하는데 그 먹으면 안 된다나 뭐 어쨌다나 뭐 그럽니다. 근데 사실은 설사를 하던 사람도 증류수를 먹으면 멈춘다는데 흡수는 증류수가 굉장히 잘 됩니다. 동의보감에도 증류수와 같은 그 아침 이슬로 약을 달인다고 하고 그 다음에 그 죽어가는 환자도 중환자도 증류수로 만든 링게를 꽂고 사람을 살리고 치료하는데 지구 최고의 물이라고 하는데 언제부턴가 증류수는 도무지 어떻게 이렇게 철저히 왜곡이 돼서 하늘이 내린 신비의 증류수가 나쁜 물이 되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폴리셔에 거른 물을 다시 말해서 이온 교환 반응을 하는 이유는 초순수물을 생산하기 위한 방법인데 이것을 거르면은 미네랄이 없어서 안 된다는 화공이나 화학을 전공했다는 사람 중에 미네랄까지 걸러서는 안 된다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 잘못된 생각이 이 생활의 변화를 막는 수도 있습니다. 식물을 심고 증류수 물을 주지 않습니까? 그러면 식물이 다 죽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잘 삽니다. 또한 어항에다 증류수를 넣으면 전부 몰살한답니다. 고기가. 그렇지만 아주 잘 살고 색깔도 더 좋다고 실험을 했답니다. 다만 고기밥을 안 주면 굶어서 죽을지 몰라도 <laughs> 40여 년 전에는 일부 생물학자들이 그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미네랄이 없어서 고기가 죽는다고 뭐 사실인지 낭설인지는 모르지만 물장사들의 농간이었다고 외국 잡지에 어렸을 때 읽은 적이 있습니다.
이 수십 년 전에는 그 말이 그때는 이해가 안 갔습니다. 증류수고 신비고 뭐고 그냥 먹던 물이니까 에이 대충 뭐 이 물 먹고 대충 살다가 죽지 뭐 하면서 싼 물만 찾아다닙니다. 뭐 싼 물 먹으면 어떻습니까? 또 누가 말립니까? 또 아무리 뭐 어떻겠습니까마는 우리 아이가 무슨 물을 먹고 우리가 어떤 물을 먹어야 질병을 피하고 장수하는지를 모르고 산다면 이 정말이지 생각을 좀 바꾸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 값싼 화학제품 의류로 멋을 내고 장신구로 자랑을 하면서 아토피 피부병에 시달리면서도 유기농이라고 하면은 또 열심히 달려가서 수배에서 수십 배에 이르는 거금을 뿌리면서 정작 인간의 생명의 신비라는 좋은 물에는 돈을 아낀다면 정말이지 뭐가 잘못돼도 이 첫 단추가 이게 잘못 꿰진 생각이 듭니다. 인간의 몸이, 이 인간의 몸의 축이 물 아닙니까? 물이 생명의 근본이다라고 외친다면 물이 좋아야 하고 모든 육체가 면역을 갖고 깨끗한 피는 질병으로부터 피하고 장수의 원인이 될 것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어린아이에게 엄마가요, 간단해서 화학 첨가물 음식을 먹이고 엄마의 눈에 보기 좋고 값이 싸다니까 합성 의류에 물값이 싸다고 안 좋은 물을 사서 한 번 끓여서 중금속 화학약품이 제거되지 않은 물을 마시게 하면 어린아이는 이런 것들로 인하여 당연히 몸이 가렵거나 이유 없이 아픈 그런 이유가 될 수가 있는데도 이러한 원인은 개선하지 않고 가려우면 약으로 몸을 다스리거나 한다면 그 피부병이 낫겠느냐 하는 논리입니다. 이 좋은 물만 먹어도 음식 첨가물의 그 독소를 배출시키고요. 이 아토피나 피부병을 고치는 예는 이 세계 과학자들이 증류수 물로 치료한 경험담이 허다하지 않습니까? 이 물에는 대장균, 세균이 없어야 하고 중금속 화학약품의 잔류가 없어야 하고 바이러스 등이 없어야 하는데 일부 물에는 기준치만 통과하고 물을 팔 때 보면은 대장균이나 세균이 그냥 들어있어서 그게 검출되면은 과태료와 벌금을 무는 경우를 관계부처에 들어가서 한번 서치해 보세요. 적발 사항이 꽤 나옵니다. 물 그런 회사들 많이 볼 수가 있어요. 한번 들어가 보세요. 어린아이 적부터 나쁜 물을 먹이면 이 아이는 성장해서 어떤 경로를 겪는지는 다 아는 사실 아니겠습니까? 뭐 어른은 별다른가요? 아이에게 좋다면 어른에게도 좋고 그 유명인이나 가수, 운동선수 뭐 그런 분에게는 안 좋겠습니까? 물은 생명의 근원이라는데 물이 어떤 물인지 모르고 먹는다는 것은 지금 시대에는 정보에 뒤떨어진 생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모든 물이요, 유리에다가 물을 갖다 부어놓고 그걸 갖다 증발시키면 물자국이 남습니다. 근데 이 증류수는 물방울을 유리에 떨어뜨려도 그게 증발되고 나도 <clears throat> 물자국이 없을 정도로 깨끗한 물입니다. 사실은 말씀을 드리면 좀 깊게 들어가서 뭐 좀 잘 모르지만 그래도 과학적으로 또는 의학적으로 얘기를 하고 싶지만은 시간상 그건 세미나 때 또 뵙기로 하고요. 항상 늘 유튜브나 또는 네이버나 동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는 요 시간은 항상 시간을 정해놓고 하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laughs> 하철이었습니다.